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피니시, 임팩후 피니시 때 왼쪽 무릎의 모양과 어, 피니시 때 채를 뒤로 넘기는, <clears throat> 넘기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의 메커니즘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같습니다. 자, 왼발 옵션 두고 왼어깨 밀고 팔 쭉. 자, 왼발 잡아놓고 왼어깨 밀고 팔 쭉. 자, 우리가 현장에서 어, 원만한 피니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임팩후 피니시 때 왼무릎을 펴져 있어야 됩니다. 근데 보통 치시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 모양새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치시고 왼무릎을 딱 펴는 동작을 보여줘야 돼요. 자, 이때 왼무릎이 펴져 있어야 됩니다. 구부러지거나 돌아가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피니시, 임팩후 피니시 때 우리가 채를 앞으로 던져라 고 많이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자, 물론 앞으로 채를 던지셔야 돼요. 자, 앞으로 채를 던져라. 던지고 뒤로도 채를, 목 뒤로도 채를 넘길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 앞으로도 던질 수 있어야 되고, 임팩후 피니시 때 목 뒤로도 채가 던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스윙 아크가 상대적으로 커지겠죠. 앞으로 던지고 뒤로도 던지고. 자, 그러면 스윙 아크가 크게 아주 다이나믹한 스윙 아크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던지고 피니시 후 뒤로 던지고. 이렇게 임팩 후에 왼쪽 무릎을 펴는 동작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임팩 후에 채를 목 뒤로 넘기는 동작도 보여주시면 어, 여러분들의 샷에 프로샷을 좀 따라 할 수 있는, 프로샷을 자꾸 따라 하시다 보면 자기 것이 되겠죠. 그러면 자기도 어느 순간 다이나믹하고 아주 멋있는 샷을 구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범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무릎 펴고 뒤로 채를 또 던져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